이번 시간에는 동사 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사 활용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동사, 뭐뭐뭐 하다, 이다, 있다, 즉 우리나라 말에 다로 끝나는 동사들을 앞에다가 to를 붙여서 혹은 ing를 붙여서 혹은 과거분사, pp형을 붙여서 변화시켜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로 활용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사용한 것을 우리가 동사 활용이라고 합니다. 일단 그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종류랑 세부 내용은 to부정사라고 하죠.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 여기서 R은 root라고 해서 원형을 얘기합니다. 원형이라고 하면은 알다시피 달리다는 영어로 run, 그리고 과거형은 ran, 그 다음에 pp형은 run 인데, 그리고 run에다가 ing를 붙일 수도 있고 to를 붙일 수도 있는 건데, 거기서 말하는 사전형, 사전에서 우리가 run을 찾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run이라는 단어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거기서 말하는 그 R이라는 개념이 동사 원형에 해당합니다. 아무튼 자, to부정사라는 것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핵심적인 기준이 있는데, to부정사는 언제 쓰냐? 어떤 그 문장에서 그 동작이 to 플러스 동사의 이 동작이 미래적일 때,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은 불확실하거나, 불확실하다는 것은 미래이기 때문에 불확실한 것도 있지만, 그리고 사실이 아닐 때에도 불확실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to부정사의 to는 전치사에서 파생된 문법이다 보니까 to라는 방향성을 어떤 반영해가지고 시간의 차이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to부정사를 쓰기 위한 조건들은 다음과 같이 미래의 불확실성, 그리고 어떤 그 지은이의, 글쓴이의 주관성이 들어갈 경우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는데, to부정사의 세 가지는 명사, 형용사, 부사적 용법이 있죠. 그래서 명사는 해석하기 위해서 뭐란 질문, 형용사는 어떤, 부사는 왜라는 질문 던집니다. 그리고 그거랑 관련된 해석들은 다음과 같고요. 이것을 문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문장에서 보면은 일단 해석법입니다. 첫 번째는 명사 해석이에요. 명사 해석이고, 명사 해석에 질문을 던져보면서 한번 해석해보면은 We hope to see you soon. 우리는 희망한다. 질문 아까 뭐라고 했죠? 뭐를 희망한다? To see you. 너를 보는 것. 해석은 뭐뭐뭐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문장의 주어는 to부정사 쓸 때 뒤로 이동시키지만 여기서 그냥 써봤습니다. To know little is not to understand. To know, 아는 것. 질문은 뭐라고 다시 던져보면 뭐가. 문장의 주어니까 뭐가라고 던지고, 여기서는 hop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로 쓰일 때는 뭐를이라고 해서 질문을 던지게 되겠죠. 그래서 문장의 주어일 때 뭐가, to know, 알다, to know, 아는 것, little, 적게, 적게 아는 것은 is, 이다. 근데 not이니까 아니다. 뭐다, 뭐가 아니다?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이 아니다. 해석도 여기서 뭐뭐뭐 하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형용사는 뭐뭐뭐 할, 뭐뭐뭐 하기 위한이라고 해석됐고 질문은 어떤이라고 던진다고 했죠. 자, we miss a chance. 우리는 놓친다. 기회를. 질문 어떤 기회를 to change our lives. 우리의 삶을 바꿀. 그래서 받침 리을, 받침 니은, 바꾸기 위한 기회를 놓친다. Many have abilities to know one's mind. 많은 사람들은 have 가진다 능력들, abilities 어떤 능력 to know 알 혹은 알기 위한 one's mind 누군가의 마음을. 그 다음에 부사적입니다. 부사적은 지문은 대체적으로 왜란 질문을 던지고요. 뭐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뭐뭐뭐 해서라는 해석이 되죠. 보통은 뭐뭐뭐 하기 위해서 90% 이상 해석입니다. 그리고 부사기 때문에 문장 앞으로 와서 쉼표 찍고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죠. To widen vision, 시각을, 시야를 wide, 넓은 에다가 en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뭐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뭐뭐뭐 하기 위해서 She bought new books. 새로운 책을 샀다. I picked up my phone. 나는 집어들었다. 나의 휴대폰을. 질문. 왜? To check. 확인하기 위해서. 이메일을. 그래서 질문은 왜라고 되겠고요. 그 다음 ing입니다. Ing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호보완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to부정사라는 미래성, 불확실성을 감당하기 위해서 새로운 문법으로서는 이것을 반대로 다 채워줄 수 있는 문법이 필요하겠죠. 그것이 바로 ing죠. 그래서 미래를 담당하는 to랑 상반되게 과거나 현재를 담당해주고 불확실성에 대해서 확실성을, 주관적인 저자의 생각과 반하게 객관성을, 그리고 사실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진행 상태를 나타낼 때 ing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준을 통해서 여기에 해석이 좀 학생들이 헷갈리면은 이 해석도 이 기준에 맞게 한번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잘 연관성이 있는지 생각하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to부정사는 미래적이다 보니까 할, 했나요? 안 했죠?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라는 것도 미래적이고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려는 의도이기 때문에 할이나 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은 아직 하지 않았다. 그리고 뭐뭐뭐 하고 있는 혹은 하면서라는 해석은 지금 하고 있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거를 외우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데 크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우리가 질문을 던지고 기준을 명확하게 이해하면 좀 더 한결 수월하게 외울 수 있다. 자, 해석법은 질문법은 똑같으니까 이제 동일한 방식으로 질문 던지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eeping a diary helps me to look back. 뭐가 keep a diary, 일기를 쓰는 것이 되겠죠. 일기를 쓰는 것은 helps, 돕는다, me, 내가 to look back, 돌아보는 것을.
여기도 질문이 뭐죠? 뭐. 그 다음 그녀는 즐긴다. 뭘? Riding a bike. 자전거 타는 것. On weekends. 주말마다. 그래서 뭐란 질문이죠. 여기서 앞에도 뭐도 여기 동사 앞에 주어 자리니까 뭐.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뭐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서는 어떤이라고 질문을 던지면 되겠고 어떤일 경우에 대체적으로 이 ing 앞에 보통 앞에 명사가 있습니다. 사람 명사 혹은 사물 명사. I saw my mom cooking in the kitchen. 나는 봤다. 나의 엄마 어떤 요리하고 있는 부엌에서. People 사람들 어떤 having dinner 식사를 하고 있는 with family 가족들과 look happy 행복해 보인다. 그래서 어떤이란 질문이 되겠죠. 어떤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 그리고 ing의 부사적용법입니다. 부사적용법은 다른 말로 하면은 현재 분사라고 하죠. 현재 분사고 대표적으로 하면서지만 할 때, 할수록, 하기 때문에, 하면, 하자마자 뭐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있지만 선생님은 그냥 하면서라고 그냥 대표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도 해석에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은 pp라는 수동태일 때만 의미의 차이를 가져오고 보통 to나 ing의 해석이 크게 좌지우지하지는 않습니다. 해석할 때는요. Sharing cars, we can save our money in the long run. 공유하면서 차들을, 우리가 말하는 요즘 공유 경제라고 하죠. 차를 공유하면서 we can save, 우리는 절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돈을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Having good habits, 갖는 것, 가지면서죠. 뭐뭐 하면서. 가지면서, 좋은 습관을 가지면서 I could control and make my day. 나는 control, 조절할 수 있고 make, 만들 수 있다. My day, 나의 나를, 일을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뭐 make 다음에 형용사 써서 더 좋았을 뻔 하긴 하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도 뭐뭐 하면서 하면서 그 다음 pp입니다. 이렇게 따로 카테고리가 묶여져 있죠. boundary가. 그랬을 때 여기는 능동. 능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람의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할 때 이걸 능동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수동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질 때를 수동이라고 하죠. 국어에서는 피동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pp는 pp랑 to랑 ing랑 pp랑 해석의 차이를 분명하게 하는 게 상당히 좋겠고요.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은 당연히 얘네 두 개가 능동이고 능동이 하지 못하는 것을 수동인 pp가 해주게 된다. 그리고 수동인 pp에는 명사 형태는 없고 형용사랑 부사 형태가 있다. 형용사 해석일 때는 뭐뭐 된, 되어진, 해진 이라는 해석이고 되면서라는 대표적인 의미가 있다. 그리고 핵심 기조는 결과적인 것, 뭐뭐뭐 되어진, 해진 있으니까 그리고 완료적인, 이미 완료된 상태, 그리고 수동적인 느낌을 갖게 된다. 자, 문장 해석 바로 가도록 하죠.
여기서 자, many plants are planted in the garden. 많은 식물들은 심다란 뜻도 있어요. plant가 심어진다. 어디서? 정원에. 정원에. Some paintings are displayed in the gallery. 몇몇 작품들, 우리가 말하는 뭐 그림이죠. 많은 몇몇의 그림들은 전시된다. 어디에? 갤러리에. 그 다음에 seen, written 이런 과거분사죠. 과거분사 되면서라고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Seen from the skyscraper, the ocean view looks spectacular. 보여지면서, 원래 see가 보다죠. 보다, 봤다, 보여진. 보여진은 과거분사 형용사고 pp는 되면서였죠. 여기서는 그래서 보여지면서 그 skyscraper는 고층 빌딩을 얘기합니다. 고층 빌딩으로부터 보여지면서 그 ocean의 전경은 look spectacular. 기가 막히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written, 쓰다, 썼다, 쓰여진, write, wrote, written, 쓰여진 에다가 면서니까 쓰여지면서 in haste, 급히, 급하게, 급하게 쓰여지면서 the book had lots of errors. 그 책은 가지고 있다. 많은 에러들을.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우리가 동사 활용을 통해서 해석을 해봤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동사 활용, to나 ing, pp가 들어갔을 때 동사가 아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명사일 때, 형용사일 때, 부사일 때 질문을 어떻게 던지고 그거에 맞게 해석을 착실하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동사 활용은 중요한 핵심이 뭐냐? 자신들이 던졌던 질문과 올바른 해석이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에 대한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니까 해석이 오류가 나지 않고 최대한 어색하더라도 그대로 해주는 해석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지 학생들 스스로가 해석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게 되고 그걸 통해서 문법을 푸는 기준으로 작용되게 되니까요. 여기까지입니다.